미아. 샘이 개인 알람시계나 차키 이야기를 꺼내며 책임을 전가하는 것에 대해서 시작 단어 선택지. That's 샘이 비난 차키 이야기 말도 안 된다고 일축하며 반박하는 문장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Yeah, that's a totally different. Oh, 샘이 뻔뻔함에 대해 어이없다는 듯 감탄사를 사용하며 비꼬는 문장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Yeah, oh, so now we're talking about. Wait, 샘의 논리 흐름을 끊고 자신의 주장을 다시 강조하기 위해 잠깐만 하고 반론을 제기하는 문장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Yeah, wait. Are you seriously bringing Oh, 를 선택하여 쌈의 논점 이탈에 대해 어이없다는 듯이 비꼬는 문장을 이어가겠습니다. So를 추가하여 oh so 구조로 쌈의 논리 전개에 대해 비꼬는 태도를 취합니다. Oh, so no를 추가하여 쌈이 이제야 no, 늦은 책임을 차키로 돌리려 한다고 지적합니다. Oh, so now we're를 추가하여 쌈과 미아, 우리 외의 상황을 지칭합니다. Oh, so now we're talking을 추가하여 쌈이 이야기하고 있는 주제를 언급합니다. Oh, so now we're talking about을 추가하여 쌈이 논점을 전환하려 시도하는 구체적인 대상을 제시합니다. Oh, so now we're talking about my를 추가하여 나임이 사적인 습관 문제로 대화가 바뀌었음을 명시합니다. Oh, so now we're talking about my car를 추가하여 쌈이 언급한 차차와 관련된 주제임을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Oh, so now we're talking about my car keys를 추가하여 쌈이 차키 car case 이야기를 꺼낸 것은 논점 이탈이라고 비난하며 다시 공격합니다. Oh, so now we're talking about my car keys? 쌈이 차키 이야기를 꺼낸 것은 비겁한 변명이라고 비난하며 다시 본론 문자의 책임으로 돌아갑니다. That's를 사용하여 쌈의 행동을 지칭합니다. That's a를 추가하여 쌈의 행동이 하나의 아 변명임을 암시합니다. That's a low를 추가하여 쌈이 치사한 비열한 low 수법을 쓰고 있다고 비난합니다. That's a low blow 를 추가하여 쌈이 치사한 비열한 공격 low blow를 했다고 강하게 반격합니다. 생활 영어 표현 치사한 짓, 비겁한 공격. That's a low blow. 쌈이 그룹 채팅이 전부다라고 주장한 것에 대해 미아는 쌈의 책임 회피를 지적하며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는 쌈의 태도를 비판합니다. You를 사용하여 쌈을 지칭합니다. You just를 추가하여 쌈이 단지 just 자신의 상황만 생각한다고 비난합니다. You just don't를 추가하여 쌈이 상대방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You just don't think를 추가하여 쌈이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을 언급합니다. You just don't think about를 추가하여 쌈이 생각하지 않는 대상을 제시합니다. You just don't think about other를 추가하여 쌈이 다른 other 사람을 고려하지 않는다고 비판합니다. You just don't think about other people를 추가하여 쌈이 다른 사람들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 don't think about other people 고 비난하며 대화 주제를 사소한 약속 문제에서 배려심 부족이라는 더 일반적인 문제로 확장합니다. You just don't think about other people. Like를 사용하여 구체적인 예시를 제시합니다. How를 추가하여 어떻게 how 샘의 행동이 배려심이 없는지 구체적인 상황을 제시합니다. Like how you를 추가하여 샘의 배려심 없는 행동을 지적합니다. Like how you never를 추가하여 샘이 결코 never 하지 않는 습관을 비판합니다. Like how you never clean을 추가하여 샘이 청소하지 않는다는 점을 언급합니다. Like how you never clean out을 추가하여 clean out 구조를 완성하고 구체적인 물건을 지칭합니다. Like how you never clean out the를 추가하여 공유 물건임을 암시합니다. Like how you never clean out the coffee를 추가하여 커피와 관련된 물건임을 명시합니다. Like how you never clean out the coffee pot를 추가하여 공유하는 커피포트 coffee pot를 쌈이 비우지 않는 사소한 생활 습관을 지적하며 주제를 전환하고 쌈의 배려심 부족을 일반화하여 다툼을 이어갑니다. Like how you never clean out the coffee pot. 최종 문장. Mia. Oh, so now we're talking about my car keys? That's a low blow. You just don't think about other people. Like how you never clean out the coffee pot. 어, 그러니까 이제 내 차 키 이야기하는 거야? 그거 너무 치사한 공격 비열한 짓이잖아. 넌 그냥 다른 사람들은 생각도 안 해. 네가 커피포트 절대 안 비우는 것처럼 말이야. 쌈은 미아의 비난을 일축하고 다시 반역합니다. 시작 단어 선택지. A의 미아가 배려심 부족 문제로 논점을 확대하자 쌈이 어이없다는 듯이 미아에게 질문하며 반역하는 문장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Yeah, are you seriously comparing? Oh, 미아의 커피포트 이야기를 듣고 황당해서 비꼬는 감탄사로 응수하며 미아의 배려심 문제도 지적하는 문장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Yeah, oh, we're talking about the coffee pot now? That's 미아의 커피포트 지적이 핵심을 벗어난 엉뚱한 비난이라고 일축하는 문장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Yeah, that's a classic case of A를 선택하여 미아의 논점 확대에 대해 어이없다는 듯이 반역하며 미아의 비난이 타당하지 않음을 지적하는 문장을 이어가겠습니다. You를 추가하여 질문의 대상이 미아임을 명확히 합니다. Are you seriously를 추가하여 미아가 정말로 진심으로 seriously 그렇게 생각하는지 묻습니다. 생활 영어 표현 정말로, 진심으로 Are you seriously going을 추가하여 미아가 하려고 going to 하는 행동을 지적합니다. Are you seriously going to를 추가하여 미아가 하려는 행동의 목적을 제시합니다. Are you seriously going to bring을 추가하여 미아가 가져오려 끌어들이려 하는 주제를 언급합니다. Are you seriously gonna bring up을 추가하여 bring up 구조를 완성하고 논쟁에 끌어들이는 대상을 지칭합니다. Are you seriously going to bring up They를 추가하여 미아가 언급한 구체적인 대상을 지칭합니다. Are you seriously going to bring up the coffee를 추가하여 미아가 논쟁에 끌어들이려는 대상이 커피와 관련된 것임을 언급합니다. Are you seriously going to bring up the coffee? Pot를 추가하여 커피포트 coffee pot 문제가 현재 늦은 문제와 동일선상에 있다고 보는지 질문하며 미아의 논리가 비약적임을 지적합니다. Are you seriously going to bring up the coffee pot? Now?를 추가하여 미아가 지금 이 순간에 뜬금없이 커피포트 이야기를 꺼낸 것에 대한 황당함을 표현합니다. Are you seriously going to bring up the coffee pot now? 미아가 쌈의 배려심 부족을 지적하자 쌈은 미아의 건망증과 준비 부족이 일상적임을 지적하며 역공합니다. We를 사용하여 우리 외 모두가 겪는 문제임을 암시합니다. We 아래를 추가하여 우리 외가 겪고 있는 현재의 상황을 언급합니다. We are late를 추가하여 현재 늦은 이유가 커피포트 문제가 아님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We are late because를 추가하여 늦은 진짜 이유를 제시합니다. We are late because you를 추가하여 늦은 책임이 에미야에게 있음을 다시 명시합니다. We are late because you didn't를 추가하여 미아가 하지 않은 행동을 지적합니다. We are late because you didn't do를 추가하여 미아가 하지 않은 didn't do 행동을 설명합니다. We are late because you didn't do what을 추가하여 미아가 했어야 할 일 what을 지칭합니다. We are late because you didn't do what you를 추가하여 미아 자신을 다시 지칭하며 책임감을 강조합니다. We are late because you didn't do what you were를 추가하여 be supposed to 구조를 완성합니다. We are late because you didn't do what you were supposed to를 추가하여 미아가 하기로 되어 있던 supposed to 행동을 언급합니다. We are late because you didn't do what you were supposed to를 추가하여 문장을 완성합니다. 그룹 채팅을 확인하는 것이 미아가 했어야 할 일이었음을 강조합니다. 생활 영어 표현하기로 되어 있다. We are late because you didn't do what you were supposed to. 대화 주제를 책임 공방에서 서로의 습관으로 전환하며 쌈의 일상적인 불만을 드러냅니다. That's를 사용하여 미아의 습관을 지칭합니다. That's what을 추가하여 미아의 습관이 바로 그것 what임을 강조합니다. That's what I'm을 추가하여 내가 I'm 말하려던 바를 설명합니다. That's what I'm talking을 추가하여 말하고 talking 있던 내용임을 명시합니다. That's what I'm talking about를 추가하여 미아의 습관이 쌈이 말하고 있던 내용 talking about임을 강조하며 미아의 평소 습관으로 논점을 확대합니다. That's what I'm talking about. 미아의 평소 건망증이나 물건을 잃어버리는 습관을 다시 한번 지적하며 커피포트보다 더 심각한 문제로 대화를 확장합니다. You를 사용하여 미아를 지칭합니다. You always를 추가하여 미아의 습관이 항상 always 발생함을 강조합니다. You always lose를 추가하여 미아가 잃어버리는 lose의 행동을 지적합니다. You always lose track를 추가하여 lose track of 구조를 완성하고 미아의 건망증을 지적합니다.
생활 영어 표현을 잊어버리다, 놓치다. You always lose track of를 추가하여 미아가 잊어버리는 대상을 제시합니다. You always lose track of things 를 추가하여 미아가 모든 것 things를 잊어버린다고 일반화하여 비난합니다. You always lose track of things. 3의 불만을 구체적인 일상생활의 예시로 마무리하며 다툼의 주제를 약속 시간에서 생활 습관으로 완전히 전환합니다. Remember를 사용하여 미아에게 과거의 일을 상기시킵니다. Remember last를 추가하여 지난 last 시점을 언급합니다. Remember last week를 추가하여 지난주의 week의 구체적인 사건을 회상합니다. Remember last week when을 추가하여 지난주에 있었던 구체적인 상황을 제시합니다. Remember last week when you를 추가하여 미아의 행동이었음을 명확히 합니다. Remember last week when you left를 추가하여 미아가 놓고 온 left 물건을 언급합니다. Remember last week when you left you를 추가하여 미아의 물건임을 명시합니다. Remember last week when you left your phone를 추가하여 미아가 핸드폰 폰을 놓고 온 사실을 언급합니다. Remember last week when you left your phone at을 추가하여 핸드폰을 놓고 온 장소를 제시합니다. Remember last week when you left your phone at the를 추가하여 장소를 지칭합니다. Remember last week when you left your phone at the movie를 추가하여 장소가 영화 movie를 보는 곳이었음을 암시합니다. Remember last week when you left your phone at the movie theater를 추가하여 핸드폰을 영화관 movie에 theater에 놓고 온 사소한 실수를 지적합니다. Remember last week when you left your phone at the movie theater? 최종 문장. Sam. Are you seriously going to bring up the coffee pot? Now? We are late because you didn't do what you were supposed to. That's what I'm talking about. You always lose track of things. Remember last week when you left your phone at the movie theater? 샘, 너 지금 진심으로 커피포트 이야기를 꺼내는 거야? 우리가 늦은 건 네가 해야 할 일을 안 했기 때문이잖아. 내 말이 바로 그거야. 넌 항상 물건들을 잊어버린다니까. 지난주에 네가 영화관에 핸드폰 두고 온 거 기억 안 나?